네, 다음은 서평을 듣는 시간입니다. 유시춘 선생님을 모시겠는데요. 이분은 제게는 천개의 바람이 되어라는 인디언 시를 알게 해준 분입니다. 내 무덤 앞에 서지 마세요. 나는 거기 없습니다. 나는 불어대는 천개의 바람입니다. 하는 이 시는 친구를 잃은 저를 정말 많이 위로해 줬었습니다. 사심 있는 감사를 잠깐 드리고요. 그리고 이분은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과 문화정책연구소 이사장을 역임하셨고 현재는 백이십육 명의 작가와 함께 세월호 희생자 이백육십일 명의 약전 발간 책임을 맡고 계십니다. 유시춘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저한테 서평을 하라 그래서 보내온 열 책이 열, 열한 권이었는데요. 나중에 받겠습니다. 그중에 사실 고은광순이 쓴, 저희 절친 고은광순이 쓴 것은 밤새워서 정독을 했고요. 나머지 거는 이제 슬슬 읽고 나중에 다 정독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이제 글을 쓰는 사람이고 또 민주화 운동을 한 입장에서 이 책을 보고 좀 감격스러웠던 것은요. 어, 천구백십칠 년 이광수의 무정이라는 근대 소설 형식이 나오기 전까지 우리의 모든 소설은 집단 창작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춘향전, 원, 원 이름은 완판본 열녀춘향 수절가인데, 어, 이 춘향전은 집단 창작인 것이 분명한 것이요. 그 이본이, 그러니까 그때 우리처럼 인쇄술이 없었기 때문에 내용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 이본이 칠십여 가지가 존재합니다. 이 얘기는 무엇이냐 하면, 그 춘향전이 어떤 전설처럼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조 중기의 서울 차별과 남녀 차별, 양반 상놈의 차별이 너무나 지금의 이 부호의 양극화 현상처럼 극심한 데서 어, 저, 저는 어떤 지식인으로 추정을 합니다. 지식인이 반상 양반과 상놈의 차별 타파라는 무거운 주제를 남녀의 사랑에다 담아서 원전을 만들어 놓고, 책이 없었기 때문에 그 재미난 사랑 이야기를 변사라고 불리는 어떤 사람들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또는 지역에서 이렇게 막 자기가 조금씩 조금씩 보태서 얘기를 한 겁니다. 그것이 남아있는 것이 칠십여 가지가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성춘향과 이도령으로 나오는 완판본 열녀춘향 수절가예요.
그렇게 그 당시의 소설이라는 것은 많은 민중의 꿈과 희망과 절망과 이런 것들을 담아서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지역마다 이야기로 구전으로 존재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에게 처음으로 소설 형식이 알려진 것은 이광수가 쓴 근대 소설 무정이 처음입니다. 자, 그런 집단 창작의 형식들이 소설의 요체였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이 집단 창작의 형식을 저는 대단히 소중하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도 아니고 동학 이야기를 여성들만이 집체를 했다는 것은 매우 의미 깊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런 집단 창작의 형식도 그러려니와 그 다음에 이건 조금 전문적인 얘기입니다만 어, 조선조 말 제국의 먹이가 되어서 식민지로 전락을 한 그 즈음에 양반 문학의 얼개를 과감하게 부수어 깨트린 것은 여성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사설시조, 그러니까 고려 때 발원해서 오륙백 년간 내려온 삼사삼사, 삼사삼사, 삼오사삼으로 되는 이 정형시조의 틀을 과감하게 깨트리는 사람들은 지금도 이름이 알려져 있지 않는, 그리고 분명히 양반은 아닌 그 내용으로 볼 때 그런 그 평민 여성들이 불렀던 노래들이 채록되어 있는 것이 지금의 사설시조의 효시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집단 창작이라는 것은 우리 한국 소설의 원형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 동학 이야기를 주제로 해서 일찍 깬 여성들이 이렇게 써냈다는 게 저는 매우 귀중한 의미고, 아까 말씀하신 교령님 말씀처럼 하나의 사건으로 보고 굉장히 제가 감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뭐 동학 얘기는 다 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 영담정 바로 아래가 고향입니다. 경주여중을 졸업할 때까지, 경주에서 태어나서 경주여중을 졸업할 때까지 경주 반경 이 킬로미터를 벗어나지 못한 촌, 촌 여성입니다, 제가. 음, 그런데 저는 동학을 김대중 대통령께서 우리가 아이엠에프를 겪은 직후에 아셈 회의에 가서 서구에서 온 분들하고 그 다음에 동남아에 있으되 군부 독재나 민간 독재 때문에 민주주의가 되지 않는 여러 정상들이 서구의 그 수반들을 향해서 이렇게 항의를 합니다. 너희 서구는 동양에 대해서 너희식 민주주의를 강요하지 마라. 우리는 오천 년 동안 살아온 문화와 전통과 이런 것들이 민주주의하고는 좀 멀다. 그리고 우리에게 서구식 민주주의를 강요하지 마라. 그리고 이제 그때 그 마하티르 같은 사람들은 아이엠에프를 다국적 기업, 뭐 이건 뭐 깊어집니다만 하여튼 그 전 세계를 휘두르는 그 모험적 자본의 농간으로 파악을 했었거든요. 물론 자기들이 무능한 것은 덮어두고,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손을 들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정말 속이 시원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에는 특히 동양, 맹자, 공자 사상이 전부 민주주의 사상이고 한국에는 동학이라는 사상이 있습니다. 인내천. 이게 바로 제가 그때 느끼기로는 우리 헌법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동학 정신의 가장 위대한 발로야말로 우리 헌법 일조라고 봅니다. 동학 정신이 뭡니까? 아까 다 누누이 얘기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누구나 깨달을 수 있고 누구나 존귀할 수 있다는 거. 누구나 권력의 주체가 될 수 있고. 그러니까 헌법 일조야말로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는 이 일조야말로 저는 동학 정신의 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이 세월이 가면서 현현되어 나타나는데요. 어, 이렇게 어려운 학문이나 이런 것보다 소설 형식, 뮤지컬이라든가 이렇게 친민중적인 형태로 다가들어서 이 동학의 정신이 구현되기를 바라는 소망이 저에게 있고요. 특히 제가 이 기록하는 사람으로서 느끼는 것은 제가 이천칠 년도에 어, 유월 민주항쟁 이십 주년이 되는 해에 유월 민주항쟁을 국가기념일로 제정하자는 위원회를 만들어 제가 또 책임을 맡았었습니다. 그 책임과 함께 제가 했던 일 중에 평생에 가장 잘한 일로 자랑하고 싶습니다. 민주화의 기록이 없습니다. 메모 한 장 가지고 있다가 징역 살기가 다반사였기 때문에 민주화 운동의 역사는 기록의 역사가 아니라 기록 소각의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참여정부, 어, 말기였기 때문에 메세나를 통해서 많은 fundraising을 해서 책을 다섯 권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각 지역과 중앙에 모든 분야의 운동이 어떻게 일어나고 팔십 년 오일팔의 무참한 패배와 함께 그 뒤에 칠 년 후의 유월 항쟁의 승리를 향해서 비등하고 있는 것인가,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누구이며 지역에서 어떻게 전개되었는가, 모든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이 맺혀서요, 전국의 도서관이 한 이천팔백 개가 됩니다. 이천팔백 개 그 전집들을 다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민주화 운동의 역사가 기록이란 점에서는 뭐 겨우 낙제점을 면한 그런 수준에 있다고 보겠는데요. 그래서, 어, 밀란 쿤데라가 얘기한 기억투쟁이란 말은 이제 보편화된 개념이 되었는데, 기록되지 않은 역사는 역사로 존재하지 못합니다. 잊혀지기 때문입니다. 모든 고통과 슬픔은 빠르게 잊혀져야 되는 운명입니다. 그러지 않고 인간이 생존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기억투쟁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기록되지 않은 역사는 역사가 아닌, 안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국유사에서 향가 열네 수, 균년전에서 열한 수가 전해서 겨우 우리가 지금 그 수많은 노래 중에 스물다섯 수만 지금 남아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록했겠지요. 전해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록되지 않은 역사는 언젠가는 망각에 묻혀버립니다. 기록이 되면 역사가 됩니다. 동학도 마찬가지죠. 그 이후에 몇몇, 몇몇 작가들이 동학 농민혁명을 쓰시고 기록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정신을 이해하고요. 그래서 기록이라는 것이 이렇게 소중하고요.
네.
저는 역사란 물론 과거와 현재의 대화이기도 하지만 역사는 형식적으로는 기록하는 자에서 손에서 탄생하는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기록이 너무나 소중하고요. 이렇게 기록해 주신 여러분께 저도 감사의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